오늘 여러분 말씀드린 좀 한전 KPS예요. 보면 한전 KPS 이제 건설 섹터에 있는 종목인데 코스피 200에도 들어가고 시가총액이 1조 2천억입니다. 근데 너무나 많이 빠졌고 최근에 종목들이 많이 반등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건설주도 많이 반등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바닥에서 많이 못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게 이제 위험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안전한 종목들에 이제 속하는 건데, 그러니까 벤츠급이라고 얘기하는 게 고급차, 뭐 강하게 올라가고 뭐 엄청나게 올라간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벤츠급과 그랜저를 나누는 저희 기준은 뭐냐면 고급차의 개념보다도 안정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벤츠에 들어가 있는 그 조향 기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기계 장치들 이런 그런 이제 ABS라든지 이런 장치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래도 좀 더 고급적으로 또 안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 위치에서 시장이 흔들리더라도 한전 KPS가 얼마나 빠지겠습니까? 한번 차트 볼게요. 진짜 많이 빠졌죠. 지금 웬만한 뭐 예림당부터 해서 많이 빠졌던 뭐 벽산, 하츠뿐만 아니라 뭐 대북테마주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이 빠졌던 애들은 다 이렇게 들어줬어요. 거의 뭐 지금 자리에서 똑같은 폭으로 들어주게 되면 얘는 지금 50%로 올라가야 됩니다. 50%가 올라가야 될 종목인데 지금 여기서 바닥권역에 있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조만간에 시장이 다시 한번 흔들어졌든 올라가든 이런 종목은 크게 빠지지 않습니다. 결국 올라가게 되는데, 오늘 장중에 지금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CS증권에서 매수하죠. 물론 반대에서 골드만삭스가 지금 반대적으로 팔고는 있지만 최근 들어서 개인들이 그 매수 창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비해서 외국인들이 지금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걸 봐서는 이게 이제 지금 여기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나서 위쪽으로 이제 움직이려고 작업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이런 꼭 똑같은 관점으로 현대건설기계를 얘기했던 겁니다. 현대건설기계도 최근에 25% 급등을 했잖아요. 왜 움직였습니까? 이것도 주구장창 빠졌으니까 뭐 다 빠지고 다 종목도 움직이는데 얘만 안 움직이길래 얘도 시가총액이 그래도 7천억짜리 종목인데 얘만 못 갈 거냐, 얘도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다 했더니 정말 움직였잖아요. 근데 얘는 더 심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한전 KPS 같은 경우는 이번 타이밍에서 한번 여러분들 저점 매수 해보시면 기본적으로 제가 목표 가격을 일단 3만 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좀 단타로 하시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가총액이 1조가 넘어간 종목이에요. 1조가 넘어간 종목이고 한국전력공사 계열 쪽에 이제 발전설비 정비 전문업체인데 이 원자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얘기들이 싹 사라졌잖아요. 근데 나쁜 얘기는 더 이상 안 나옵니다. 근데 이 원자력 테마주 다시 한 번 더 움직일 겁니다. 이게 왜 그런지는 이제 내년 이제 살살 이제 봄 되면 이제 얘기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원자력 테마주들은 다시 한 번 더 준비하고 있는 흐름들이 좀 보여지는 것 같고, 국내 발전설비 정비 업체이면서 선도기업이고, 그리고 국내 그 다음에 뭐 해외에서도 뭐 송전, 뭐 송변 뭐 그 정비 사업뿐만 아니라 신재생들도 뭐 영위를 하고 있고, 뭐 열병합, 그다음에 원자력, 수화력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도맡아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뭐 대북 테마주로 엮으려면 대북 테마주도 되고, 뭐 해외 수주 관련돼 갖고 원자력 테마로 묶을 수도 있고 건설주로도 묶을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얘는 잡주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력도 인정받고 있고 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거를 금액이 큰 사람들은 이런 종목들을 사서 단타 단기적으로도 5에서 10% 올라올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제가 40%, 50%까지도 한번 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한전KPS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리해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까요?
네, 매수가 말씀 안 드렸네요. 자, 28,000원 이상으로는 쫓아가지 마시고요. 현재 가격 괜찮아요. 지금서부터 26,700원까지 해서 분차트를 보게 되면 이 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28,000원서부터 해서 26,700원 정도면 요 정도 라인이면 이게 한 3.99 되는데 한 4% 폭입니다. 그래서 4% 폭 내에서 한번 저점 매수를 한번 해보시고 손절 가격은 26,500원, 목표 가격은 일단은 30,000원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한전KPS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가격적인 부분도 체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